제40장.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들였노라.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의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이다.
하더니 제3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우리 성도들의 삶은, 이 땅의 삶이요, 레저가 돼야 됩니다. 레저. 그러니까 즐기는 삶에 대해서. 인생은 즐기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전도서 있잖아요. 솔로몬이 이제 전도서를 노년에 기록했지 않습니까? 근데 전도서에 쓸 때 이제 솔로몬이 나중에 막 청년 때 신실했다가 또 뭐 세상에 빠져서 또 한참 또 헤매고 있다가 노년에 깨닫게 된 것이 뭐냐? 죽음 앞에서 깨닫게 된 것이 뭐냐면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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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한 절에 헛되다는 말이 5번이 나오는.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이 세상에는 이게 헛된 것뿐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이제 솔로몬이 전도서를 쓰는데 솔로몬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나를 교부제 삼아서, 그러니까 자기가 실험용 대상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교부제로 삼으셔서 내게 부귀영화를 다 주셨는데 내가 다 살아본 결론은 뭐다? 이 세상은 헛되다. 그러니까 나처럼 살지 말라는 거예요. 솔로몬이. 솔로몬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부귀영화. 그게 전부인 줄 알고 확 즐겨 살았는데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은 뭐냐? 하나님 경외하며 살아가는 삶이 가장 가치 있는 삶이다. 하나님 앞에 가장 행복한 삶, 주님으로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삶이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인생을 즐겨라. 그러니까 아웅바둥해서 막 전쟁처럼 싸우는 분들이 있어요. 인생을 막 얻으려고 막 전쟁같이 싸움 전투와 같이 인생살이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아라. 결국 아무것도 남는 거 없다. 어떻게 살아가요? 즐겨라. 즐겁게 즐겁게. 즐기되 뭐 하나 기억을 하냐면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라. 그래서 주 안에서 늘 주님으로 기뻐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한 주간 살아가실 때도 레저로 즐겁게 즐겁게. 오늘 우리 노기린 집사님 처음으로 우리 교회에서 기도하신 것 같은데 공중기도는 맞죠? 그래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옆분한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도 동그라미입니다. 서로 다르지만 싸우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가 은혜가 됐습니다. 아, 예, 동그라미, 동그라미. 예, 당신도 동그라미. 다 모두가 동그라미. 예, 약간 생각이 다를 뿐이지 틀린 건 아니에요. 그래서 늘 맞춰가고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즐기며 살아가고, 예, 걱정하지 마시고 걱정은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요셉의 삶이 그런 거예요. 요셉이 총리까지 됐지만요, 요셉은요 이 세상 일에 대해서 너무 마음에 두질 않아요.
그냥 즐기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노예로 팔려갔는데도 거기서도 그냥 아 그런가 보다, 여기에도 하나님 뜻이 있겠지 하면서 어떻게 해요? 그러면서 또 그냥 긍정으로 그냥 또 살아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우, 그리고 났다가 죄수의 감옥에 갇혔어요. 그런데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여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하면서 또 믿음으로 살아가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셉은요, 자기가 한 번도 내가 총리가 되어야 되겠다거나 뭐 그런 생각 해본 적도 없어요. 그냥 믿음으로 살아간 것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셔서 애굽의 큰 지도자로 세우시고 애굽 땅만이 아니라 가나안 땅까지 그 기근을 극복하게 하는 지혜로운 총리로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요셉이 어떻게 그렇게 지혜롭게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을까? 그는요, 늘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제일로 중요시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인간관계도 중요하지만 인간관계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 삶에서 우선순위 첫 번째. 그래서 39장에서 바로의 아내가 유혹을 하잖아요. 그랬더니 그때 요셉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주인께서 이제 보디발이 나에게 다 맡겼지만 아내만은, 마님만은 나에게 맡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어찌 내가 보디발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요셉이 두려운 것은 주인 보디발이 두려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하면서 그 유혹을 극복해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늘 첫 번째 누굴 만나야 돼요? 하나님을 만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건 꼭 맞는 비유는 아닌데 예전에 대선 때 그 김대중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 막 이럴 때 있잖아요. 그때 김영삼 대통령이 대통령 되고 그 다음에 대선을 할 때 이회창 씨하고 김대중 후보하고 같이 막 있었을 때 뭐가 터졌냐면은 대선 비자금이 터졌습니다. 대선 비자금. 그래가지고 그 지난번 선거인가 같은 그때 어떤 이 김대중 후보가 돈을 받았다는 거예요. 선거 자금을 기업으로부터. 그때에 김대중 후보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이 문제는 김영삼 대통령을 만나야 된다. 네. 담판을 진 거예요. 왜냐하면은 김대중 후보가 뭐 예를 들어서 1억을 받았다고 하면 김영삼 대통령은 더 받았겠죠. 더 많이 받았겠죠. 그래가지고 이것을 그냥 <laughs> 김대중 대통령이 문제 딱 터지니까 그때 지난번 대선 때 비자금이 터져버리니까 이거는 법으로 해결할 문제가 아니라 내가 김영삼 대통령을 만나야 된다. 독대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쏙 없어졌어요. 우리가 꼭 맞는 비유는 아니지만 내 인생에 문제가 터지잖아요. 그럼 누구랑 독대를 해야 돼요? 이거는 거기서 해결할 문제가 아니라 우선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해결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요셉의 주 업무는 뭐냐? 요셉의 주 업무는 하나님과 관계 맺기예요. 이것만 잘하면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이 세상 일은 그냥 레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마음 너무 크게 두지 마시고 즐기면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역대기에서 보면 역대기에서 우리 이스라엘의 직업이 뭐냐? 이스라엘의 직업은 레위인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예요. 그리고 이 세상 일은 뭐예요? 이 세상 일은 직장이죠. 이 직장은 그 하나님을 섬기면서 직장을 그냥 레저처럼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마음의 관심을 바꿔서 하나님 나의 첫 번째 대상이 되시고 하나님과 관계만 잘 맺으면 만사 오케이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 믿음의 길을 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인생살이는 뭐냐? 하나님과의 신혼여행입니다. 신혼여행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못 갔다 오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지만 어때요? 신혼여행 가니까요. 아무도 안 갔다 오셨나요? 저만 갔다 왔나요? 신혼여행 갔다 오면 어때요? 너무 행복해요. 피곤한 거는 왜? 신혼여행은 우리 장로님 신혼여행 갔다 오셨어요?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 <laughs> 장로님 갔다 오셨어요? 안 갔다 오셨어요? 우리 김순정 권사님 이번 결혼기념일이 언제세요? 12월 달에 한번 장로님 우리 김순정 권사님 모시고 한번 다 여행 한번. 예? 우리가? 우리도 따라가야지. 우리가 보내주는데. <laughs> 그래요? 예. 우리 양승적 장로님은 신혼여행 갔다 오셨나요? <laughs> 같은 연배 고시대는 다 그랬구만요.
그래, 우리 영일, 아니, 그럼 김양건 권사님 다녀오셨나요? 아, 거기요? 우리 신혼여행 보내주기 운동 하긴 하겠네요. 네. 그때는 없었군요. 네, 죄송합니다. 네. 신혼여행은요, 어디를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네, 누구랑 같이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신혼여행이 왜 신혼여행인지 아세요? 장소가 좋아서가 아니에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있으니까 신혼여행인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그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아시아나 항공에 유명한 그 광고 카피 그 문구가 있었다지 않습니까? 네, 여기서 미국을 가는데, 예, 한국에서 미국까지 가장 빠르게 가는 방법. 무름임금을. 그리고 밑에 뭐라 썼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예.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면요, 10시간이요, 1시간도 안 된 거예요. 짧아 보여요. 그죠? 그래서 TV 같은 데 보면은 우리 장로님은 그러셨을 것 같아요. 연애하실 때. 김순정 권사님 헤어질 때, 아유, 내가 데려다 드릴게요 하고 또 가면은 김순정 권사 집 앞에 가면은 또 어떻게 김순정 권사, 아유, 또 어떻게 먼 데를 또 가요. 제가 좀 아빠 좀만 좀 가줄게요. 그리고 가다 보면 또 장로님 집에 오고 왔다 갔다 옛날에 그죠. 왜 그래도 힘든 줄 몰라. 왜? 사랑하니까. 네. 신앙생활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신혼여행이다. 이 땅에 살아가는 게 하나님 어디서 살아가느냐, 무엇으로 무슨 집에 사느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사람과 살면요, 단칸방도요 너무나 행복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늘 첫 번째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하나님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요셉이 꿈을 풀이해가지고 이제 총리가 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여기 말하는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은 그 주방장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국무위원을 얘기합니다. 그 당시에는 그 뭐죠? 왕의 측근들인 거예요. 측근들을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요즘 말로 하면 장관이죠. 장관. 국무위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있는 어려워서 실각이 되어 있을 때 요셉이 그들을 섬기잖아요. 이제 그들은 장관이니까 높은 직책에 있던 사람들 섬기면서 꿈을 듣고 꿈을 풀이해 주는데 그 지혜가 어디서 왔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예요. 요셉이 책을 많이 읽어서가 아니에요. 요셉이 지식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로 그를 꿈을 풀이해서 나중에 애굽의 총리가 되는 길을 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으면 하나님이 내 인생에도 기회를 주십니다. 아멘이시죠? 그 기회를 탁 붙잡고 하나님 앞에 한 시대에 귀하게 쓰임받는 요셉과 같이 훌륭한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